레위기서 1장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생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열납하시도록 드릴지니라. 그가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리하면 열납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 희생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단 위에 불을 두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단 윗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갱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그 예물이 떼의 양이나 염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그가 단 북편에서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단 사면에 뿌릴 것이며 그는 그것의 각을 뜨고 그 머리와 그 기름을 베어낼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다 단 윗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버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갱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단 위에 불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만일 여호와께 드리는 예물이 새의 번제이면 산 비둘기나 집 비둘기 새끼로 예물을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단으로 가져다가 그 머리를 비틀어 끊고 단 위에 불사르고 피는 단 곁에 흘릴 것이며 멱통과 그 더러운 것을 제하여 단 동편 재 버리는 곳에 던지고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단 윗 불 위에 나무 위에 살라 번제를 삼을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 제도를 주셨어요. 그 제사를 통해서 죄를 지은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제사 종류로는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5종류가 있죠. 제사마다 하나님께 주시는 특별한 교훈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증거받으면서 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오늘 증거하고자 하는 말씀은 번제에 관한 말씀인데, 번제는요, 뜻이 태워서 올려드린다는 뜻이 있는 거예요. 제물을 불에 태워가지고 그 연기를 올려드리고 냄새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요, 번제는 두 가지 번제가 있어요. 하나는 늘 드리는 번제, 상번제라 그러는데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드리는 번제, 근본적 번제입니다. 또 하나는 일반적 번제. 먼저 우리가 상번제를 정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출애굽기 29장 38절에서 42절 말씀을 읽어보기 바랍니다.
네가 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에바 10분의 1과 찧은 기름 힌의 4분의 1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힌의 4분의 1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에 드리되 아침과 일반으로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이건 늘 드리는 번제라고 그랬죠? 제물은 뭘로 바쳤어요? 어린 양. 1년 된 어린 양이죠. 양으로만 바쳤어요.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번제를 우린 상번제, 늘 드리는 번제라 그러는데 이때는 양만 바쳤어요. 이거를 민수기 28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보면은요, 조금 더 민수기서는 구체적으로 기록을 해뒀어요. 어린 양이 숫양이라고 그렇게 해요. 숫양. 늘 드리는 번제는 아침에 숫양 한 마리 바치고 저녁에 숫양 한 마리 바치고 태워서 드렸어요. 그 위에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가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증거하게 될 레위기서 1장 번제에 대한 말씀인데, 이 말씀은 늘 드려지는 번제 위에 드려지는 번제. 그런데 이 번제 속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교훈이 들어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번제를 드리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주시는 의미가 우리 모두에게 바르게 정리되고 힘있게 자리하게 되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로는 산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번제는 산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죽은 제사 드리면 안 되잖아요. 형식적이고 의례적으로 드려지는 제사가 되면 안 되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레위기서 1장 2절에는 소나 양이나 염소나 이런 것 중에서 생축을 드려야 그랬죠. 살아있는 것을 드려야, 살아있는 짐승을 드리라 그랬어요. 제가 조금 전에 늘 드리는 번제는 제물이 뭐가 들어갔죠? 양이죠. 양만 제물로 사용했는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말하는 번제는 일반적 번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소나 양, 염소, 비둘기 이게 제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제일 중요하게 다루는 것이 바로 생축이라는 거예요. 생축. 흠없는 생축을 드려야 돼요. 흠없는 생축을 드려야 되고 수컷을 드려야 돼요. 흠없는 생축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은 생축은 가장 좋은 거죠. 가장 귀한 거잖아요. 흠없는 것은 가장 귀한 거잖아요. 가장 귀한 것을 드리라는 거예요. 가장 귀한 것을. 이 생축 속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은혜가 있어요. 예수님의 몸이 이 속에 들어와 있어요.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그 가장 귀하신 몸을 우리를 위해서 제물로 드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생축 중에 생축인 거예요. 이 생축 속에는 그러므로 예수님이 계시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축을 드려야 돼요. 죽은 것 드리면 안 되잖아요. 의식적으로 예배 드리면 안 되잖아요. 의식적으로 신앙생활하면 안 되잖아요. 살아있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신 예배가 되도록 해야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가 되게 해야 되고, 신앙생활이 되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산제사로 드리는 거는 대단히 중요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고 그랬는데 변질이 되기 시작해요. 어떻게 변질이 되죠? 이사야서 1장 11절에서 11절에 보니까 헛된 것을 분향한대요. 번제물을 많이 드릴지라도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대요. 그러면서 1장 12절에는 마당만 밟는다 그랬어요. 호세아서 14장 2절 한번 읽어보세요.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입술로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리이다.
입술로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리이다. 자꾸 의식적으로 예배가 흐르고 의식적으로 신앙생활이 흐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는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죠? 숫송아지를 대신해서 입술로 주께 드리는 날을 지정하셨다는 거죠. 미리 예언해 놓으신 거예요. 생축을 드리는 이 제사가 예수님 오신 이후로는 생축을 드리지 않죠. 지금은 여러분 생축 드리지 않고 예배 드리잖아요. 그럼 생축을 드리지 않고 예배 드리는 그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될까요? 로마서 12장 1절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지금은 어떻게 드린다고요? 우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제사로 드려요. 이게 영적 예배래요. 어디에 근거해서 이렇게 바뀌었냐? 생축을 드리는 제사가 우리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산 제사 형태로 바뀌었느냐? 히브리서 9장 8절에서부터 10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구약에 있는 제사 제도와 먹는 것, 씻는 것 모든 예식들이 언제까지 있느냐? 개혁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맡겨두신 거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생축으로 오셔서 직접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시고 죽으신 이후로는 이제 제사제도가 폐지되고 어떤 예배가 드려지냐면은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 로마서 12장 1절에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사로 드리는 일은 어떻게 하는 게 산제사로 드리는 것일까요? 히브리서 13장 15절 한번 읽어보세요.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참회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항상 하나님께 참회제사를 드리자. 그 참회제사가 진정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마음을 다해서 드려지는 참회제사라 그러면은 우리의 귀한 열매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참회제사가 형식적으로 드려지고 참리가 소홀하게 다루어진다면은 열매가 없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참회제사를 진정을 다 드리라는 거예요. 그 참회 내용은 뭘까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이 피 흘려 죽으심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거고, 직접 주님과 대화를 할 수 있고 교제를 할 수 있는 거고, 그 은혜 속에 머무를 수 있는 거예요. 이 참회 제사가 항상 넘쳐야 돼요.
늘 우리 속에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구나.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 그 제물에 죽는 걸 통해서 그거를 깨달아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바라봐야 됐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찬미를 드려야 됐어요. 그렇게 안 했잖아요. 오늘날 우리들은 어떤가요? 예수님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 죽으셨잖아요. 희생하셨어요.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혜 속에 들어갈 수 있게 됐고 구원받게 됐어요. 그러면 이 은혜가 얼마나 큰 거예요. 이 은혜가 큰 걸 아는 사람은 찬미제사가 높을 수밖에 없잖아요. 뜨거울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예배 드리고 그런 마음으로 기도 드리고 그런 마음으로 찬양 드리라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열매가 달라져요. 그래서 항상 찬미제사를 드리는 것은 입술의 열매라 그런 거예요. 산제사로 드리는 것, 번제를 통해서 이걸 깨닫게 하는 거예요. 번제는 우리가 헌신제라고 합니다. 이 헌신제를 드리면서 제일 먼저 우리가 가져야 될 생각은 주님께서 나에서 모든 걸 다 희생하셨어. 다 바치셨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주님 앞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찬양만 올려야 돼. 찬미만 드려야 돼. 그걸 높여야 돼. 그런 마음을 우리 마음에 갖는 것이에요. 잠언서 4장 8절의 말씀을 보니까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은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여기서 그는 누굴 말하는 거죠? 주님을 높이라. 하나님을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하나님을 품으라. 주를 품으라. 그럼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여기서 주를 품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죠? 주님께서 나를 죽으시고 피 흘려 죽으신 은혜, 그걸 여러분들이 품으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이 은혜가 여러분 만져지도록 자꾸 말씀을 여러분 읽어야 돼요. 말씀을 들어야 돼요. 말씀을 듣고 마음에 품고 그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품으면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산제사 드리는 것, 우리가 번제 속에서 주시는 귀한 교훈입니다. 이 마음을 간직하시고 힘있는 신앙, 바른 신앙 생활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자백을 해야 합니다. 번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는 두 번째 은혜는 자백하는 거예요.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죄를 고백하고 자백하지 않으면요, 우리 신앙이 올라가지 않아요. 은혜 받을 그릇이 작아져요.
죄를 고백하고 자백을 하면 할수록 우리의 신앙의 그릇은 커져요. 그래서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제물을 어떻게 드렸죠? 생축을 가져와서 어떻게 드리라고 말씀하셨죠? 죄 지은 자가 또 헌신을 마음에 둔 자가 그 제물의 머리에다가 안수를 하죠. 안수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연합한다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전가시킨다는 의미가 있어요. 제물과 하나 된다는 의미가 있고요. 또 그리고 죄를 전가시키는 거예요. 죄를 전가시키기도 하고 능력을 전가시켜요. 우리가 안수기도 한다 그럴 때는 능력을 전가시키는 거고요. 지금 이 번제에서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는 것은 죄를 전가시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 위해서 제물을 드리러 온 자가 먼저 생각나는 게 죄입니다. 자기 죄를 청산하지 않으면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어요. 그래서 그 죄를 청산시키는데 어떻게 청산시키느냐? 그 제물의 머리에 안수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안수할까요? 하나님, 제가 죄를 지었습니다. 이 죄를 짐승이 대신 짊어지고 나를 위해 죽습니다. 나로 하여금 다시는 이 끔찍한 죄악 가운데 머무르지 않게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 기도를 주님이 들으시고 헌신자의 죄를 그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거예요. 그 짐승이 그 죄를 몸에 담고 번제단에서 죽어요. 죽음으로 뭐를 보게 하는 거냐면은, 아, 내 죄가 저 짐승의 죽음처럼 없었구나. 그걸 보게 만드는 거예요. 죄의 고백, 죄의 자백이 어디까지 이르는 거예요? 죄 사함의 길까지 이르는 것을 보게 만드는 거죠. 이게 번제 제물에다가 안수해서 우리들로 하여금 주시는 은혜의 교훈입니다. 그 자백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죽으실 때 봅니까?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친히 담당하셨어요. 담당하시고 마지막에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보니까 다 이루었다고 선포하셨어요. 그 다 이루었다는 의미가 뭐죠? 내가 세상에 모든 죄를 짊어지고 이제 죽음으로 내가 다 청산했다는 뜻이에요. 다 청산시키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그 은혜를 마음에 두면서요, 내 속에 머무르고 있는 죄들이 아직도 많이 있잖아요. 신부는 여러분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은 죄의 상처는, 죄의 찌꺼기는 아직도 여러분 마음속에서 많이 꿈틀거리고 있잖아요. 그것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고백해야 돼요. 자백해야 돼요. 하나님, 여전히 내 마음속에는 죄가 많이 있습니다. 이 죄를 가지고 주님에게 나왔습니다. 주님께서 모든 죄를 십자가상에 다 청산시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죄가 제 속에 머무르고 있군요. 하나님, 자백합니다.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자백할수록 그 죄는 사함받는 길이 되는 거예요. 자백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제물을 통해서 이제 안속을 한 다음에 제물이 죽어서 피를 흘리잖아요. 그 피가 증거잖아요. 죽었구나. 내 죄는 피 흘림과 함께 죽었구나. 그러고 나서 바로 제사장이 그 제물 가져온 사람과 함께 뭘 합니까? 각을 떠요. 그 각을 뜨기 전에 몸속에 있는 더러운 것을 다 내버리고 가죽 다 벗기고 머리, 가슴, 다리 다 자르고 그리고 정강이와 이런 부분은 물로 깨끗이 다 씻어버리잖아요. 이걸 각뜬다 그러는데요. 이 각을 뜨는 과정을 통해서 제물을 가지고 와서 헌신하려는 사람에게 무엇을 보게 만드는 거죠? 아, 저 제물이 각을 뜨면서 죽어감과 함께 내 마음속에 있는 죄, 허물, 잘못한 것들이 다 저와 같이 내 속에서 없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런 고백이 동시에 일어날 거 아니겠어요? 그거 일어나라고 각뜨게 만드는 거예요. 더러운 거 다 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자백과 동시에 내가 다시는 그 죄 가운데 있지 않겠다고 하는 결단이 동시에 일어나는 것이 뭐냐? 이게 바로 안수하는 절차예요. 그리고 제물을 바치는 절차예요. 시편 32장 5절 한번 읽어보세요.
내가 이르시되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더니 곧 주께서 내 죄의 악을 사하셨나이다. 셀라.
그러니까 허물을 아뢰고 죄를 아뢰고 자복하고 죄를 사해달라고 그러니까 내 죄의 악을 사해 주셨다 그랬잖아요. 왜 이렇게 좋은 걸 여러분들이 죄를 사해달라고 구하지 않아요? 왜 자백하지 않아요? 여러분 자백하셔야 돼요. 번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 요청하신 메시지가 자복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아직도 죄 없다고 하면은 죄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위에 세워지고 나는 의롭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여러분은 죄악 가운데 떨어지는 거예요.
신앙에 그래서 발전이 없어요. 내가 문제입니다. 내 자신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세상이 잘못되어 가고 있고 잘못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움받는 은혜가 임한다는 것이에요. 이거를 번제 제물에 각을 떼는 걸 통해서 제물을 드리는 자로 하여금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아직도 우리 죄가 우리 마음 가운데 많이 머무르고 있습니다. 각을 뜨는 마음으로 청산하시고 자복하고 자백해서 그 죄를 씻어나가는 은혜가 여러분 심령 안에 항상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는 헌신해야 합니다. 자, 번제의 특징은 뭐냐면요, 헌신제예요. 그래서 제물을 각을 떠가지고 물 다 씻고 깨끗하게 하고 난 다음에 모아서 번제단 나무를 버려놓았는데 거기다 불이 붙어 있잖아요. 거기다가 그 제물을 얹어놔요. 그러면 그 제물이 불에 타요. 불에 타서 다 없어져요. 그리고 이 번제는요, 제물을 드리는 자가 또 제사장도 아무도 먹을 수가 없어요. 다 태워버리는 게 번제 특징이에요. 하나 남김없이. 그 태워버리는 걸 통해서 여러분들을 뭘 보게 만드느냐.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드리셨어요. 예수님의 공생애 3년 6개월 동안의 그 시간은요, 온전히 여러분의 죄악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몸을 다 던진 시간이에요. 그리고 십자가상에서 마지막 죽으실 때도 피와 땀을 다 쏟으셨어요. 마지막에는 군병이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가지고 피와 물을 다 쏟게까지 하셨잖아요. 그걸 통해서 주님께서 번제물이 되주셔서 우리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헌신했어요. 희생했어요. 이 헌신과 희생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헌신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내가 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던져서 내가 주의 일에 열심을 바쳐야 되겠다고 다짐하는 그 제사가 번제예요. 번제는 헌신제라고 그러는데 헌신한 의미는 뭐냐? 몸과 마음을 다 바친다는 의미예요. 다 모든 걸 바친다. 이 바치는 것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번제는 어떤 때 드렸냐면은 안식일 때는 반드시 번제 드렸어요. 각종 절기 있잖아요. 절기 때도 번제를 드렸어요. 그리고 나실인으로 서원할 때도 번제를 드렸어요. 산모가 아이를 낳았을 때 번제를 드렸어요. 이 아이를 내가 태어나게 한 그 이후부터 시작해서 주님의 뜻 가운데 몸과 정성을 다 바쳐 기르겠습니다라고 다짐의 번제예요. 헌신제예요. 그래서 산모가 아이를 낳고 나면은 그 아이를 데리고 결례 기간이 끝나면은 번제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 또 기억하시는 거 있죠? 솔로몬의 천번제 기억나잖아요. 그 천번제는 어떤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내게 지혜 주세요. 그럼 지혜 주시면 그 지혜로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 헌신하겠습니다라는 그런 기도잖아요. 그게 헌신제예요. 그게 헌신이에요. 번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헌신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헌신은 얼마나 큰 건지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와 같이 헌신해야 돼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게 뭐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죽은 것처럼 너희도 남을 위해서 죽도록 사랑하라. 내가 제자들의 발을 씻긴 것 같이 너희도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라. 내가 헌신한 것처럼 너희도 헌신하고 내가 섬긴 것처럼 너희도 섬겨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20장 28절 한번 읽어보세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섬기러 오시는데 어디까지 섬기는 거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사도행전 21장 13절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결박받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노라. 이런 말씀이죠. 예수님은요, 우리 위해서 헌신했기 때문에 이것을 안 사도 바울이 그 예수님의 헌신을 가지고 영혼 구원에 복음을 던진 거예요. 죽기까지 각오하면서 내가 복음을 전하겠다. 그 헌신이 그 몸속에 뿌리 박힌 거예요. 사도행전 20장 24절에도 동일한 말씀이 있죠? 읽어보세요 한번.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이 여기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완전한 헌신이잖아요. 내가 헌신하고자 할 때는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세요. 함께 하시는 거예요. 헌신하고자 할 때는. 헌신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19절의 말씀도 헌신에 대한 메시지예요. 열심을 내라, 열심을 내라. 주일에 열심을 내라. 3장 14절 보니까 그 열심을 내라고 당부하신 이가 누구냐? 아멘이시요, 참되고 충성된 증인이시요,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가라사대라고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이 우리 위해서 아멘으로 죽으시고 참되고 충성된 증인으로 일하시고 역사하셨다는 거잖아요. 이걸 우리가 알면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헌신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헌신의 삶은 여러분 대단한 은혜를 끼칩니다. 사람들을 뜨겁게 움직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그 헌신으로 인해서 복음이 세계 만방에 뜨겁게 증거됐고 불타올랐고 오늘날도 그 복음이 우리 마음속에서 고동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헌신하는 귀한 은혜를 간직하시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심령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번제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교훈. 번제는 산제사로 드려야 된다. 죽은 제사, 의례적으로 드려진 제사 되면 안 된다. 기도할 때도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기도를 해야 돼요. 죽은 기도하면 안 되잖아요. 또 번제를 드릴 때는 죄 고백이 항상 따라야 됩니다. 나를 낮추시고 나를 죄악 가운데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고백하시면서 자꾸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그리고 헌신한 자세로 하나님 앞에 헌신의 도움을 요청하시면서 헌신하는 귀한 백성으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